안녕하세요. 우리의 옛 전통과 문화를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도 보셨듯이 우리가 제사 축문을 쓸 때 나오는 유세차 있지요. 이 유세차의 의미와 숨겨진 비밀, 그리고 왜 연호를 삽입하지 않고 그냥 유하고 길게 읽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그 흔적을 발견하기는 어렵지만 그래서 더욱 뜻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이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유세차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사 때 자주 들어보기는 하지만 이 성어에 대해 잘 모르실 것 같습니다만 그 정확한 뜻과 의미를 알게 된다면 우리의 삶과 관련된 중요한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유세차, 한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유자는 바로 바유, 이것은 중심이 되는 줄거리라는 구조를 의미하고요. 또 세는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해세. 이거는 시간의 흐름이나 연도를 나타내죠. 차는 뭐 차례, 이 버금차자죠. 차례나 순서를 나타내는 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만물박사인 네이버한테 물어보면요. 이 해의 차례란 의미로 유는 바르사이고요. 이는 제사 축문의 첫머리에 관용적으로 쓰는 말이라 정의하고 있답니다. 이것은 제문, 즉 제사의 첫머리에 사용하는 문구로서 이 단어 하나로 우리의 전통 문화와 관련된 많은 것을 알 수 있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유세차는 우리 삶의 질과 풍요로움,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대한 고찰을 가능하게 해주는 성어라고 할 수 있답니다. 이는 우리가 시간과 차례라는 개념에 얼마나 많은 의미를 부여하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이고요. 유세차는 이해해야 할 중요한 개념이기도 합니다. 결국 유세차는 우리 삶의 중심축이 되는 유, 시간의 흐름인 세, 그리고 이것들을 이루는 차를 통해 시간의 순서와 차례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답니다. 또 이는 우리가 삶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세차는 우리 삶의 깊은 이해와 통찰을 가능하게 하는 성어로 지금까지 남아있답니다. 그렇다면 이 유세차 의미를 한자 그대로의 뜻을 이야기하자면 간지를 따라서 정한 해로 말하면 이런 뜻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세차가 바로 그 해의 차례라는 의미죠.
다시 말해서 버금차, 이게 차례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유 또는 별이유라고도 하죠. 이 바유는 어떻게 변화가 되었을까요? 그냥 유하고 길게 빼고 난 다음에 세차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의 접두어인 셈이죠. 지금부터는 왜 이런 유래가 되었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처음엔 유세차가 아니었답니다. 유 다음에 연호를 썼는데요. 조선시대엔 중국 연호를 썼겠죠. 예를 들면 홍무 삼 년, 뭐 모년, 모월, 모일 이렇게 했는데요. 홍무는 명나라 태종 연호죠. 다음 효종 이후엔 연호를 쓰지 않고 바로 유세차로 하다가 다시 고종 때 광무를 넣어 광무 몇 년 세차, 모년, 모월, 모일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다시 또 순종 때는 쓰지 않았다고 하네요. 효종 때도 청나라 연호를 쓰기 싫어서 쓰지 않았듯이 일제시대에도 쓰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유하고 길게 빼지 않았나 하는 추측을 하고 있답니다. 연호를 썼다 안 썼다 하여서 헷갈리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여기서 연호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까요? 연호는 중국에서 비롯되어 한자를 사용하는 아시아의 군주국가에서 쓰던 기년법으로 조선은 명나라의 제후국을 자처해서 독자적 연호를 사용하지 않았답니다. 그러나 을미사변을 계기로 정권을 장악한 개화당 내각은 일세 일원의 연호 사용을 원칙으로 내세워 건양이라는 연호를 제정하였고요. 대한제국의 수립으로 다시 광무라 고쳤고 순종이 즉위하면서 융희라는 연호를 세웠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일본 연호를 사용하다가 미군정기에는 서력기원을 사용하였고요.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에는 연호에 관한 법률에 의해 단군 기원을 공용 연호로 제정하였고 서기 천구백사십팔 년을 단기 사천이백팔십일 년으로 사용하였답니다. 그 뒤에는 국제조류에 따라 천구백육십일 년도 연호에 관한 법률을 공포하여 서력기원을 공용 연호로 사용하게 되었으므로 지금은 원칙이 유, 서기, 모년, 모월, 모시 이렇게 해야 하는 게 맞겠죠. 그러나 실제로는 연호를 생략하고 그냥 유세차 이렇게 한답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은 조상 대대로 부모님께 효도하고 돌아가시면 정성껏 제사를 모셔왔잖아요. 그래서 동방예의지국이라 불려지기도 하는데요. 설날과 추석 명절에는 축문이 없는 무축 제사를 모시지만 기제사와 시제, 산신제, 기우제 등 모든 제사에서는 반드시 축문이 있고요. 축문이 처음 유세차로 시작하는데 신재 주세봉 선생의 시의 원문을 확인하고자 문집을 보던 중에 유세차의 내력을 알 수 있었답니다.
유세차 신사 시월 이모삭 십이일 계사, 이와 같이 제문의 처음이 유세차로 시작되어 읽기로는 유세차로 유를 길게 뽑아서 읽었다네요. 그러나 이 유하는 우에는 우리 민족의 아픔이 있으니 말이죠. 이열유인이 조상과 후손을 연결한다는 뜻으로 쓰여진 것이 아니고 유란 발어사로 말을 시작할 때 쓰는 아무런 뜻이 없는 어조사랍니다. 그래서 유 단기 사천삼백삼십사 년 세차 신사 시월 이모삭 십이일 계사 이와 같이 하며 오르나 일본의 연호를 써야 했고 이전에는 중국의 연호를 써야 했으니 차라리 비워두고 대신에 유세차고 길게 읽었다네요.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대한제국 때에도 우리의 연호를 사용하였으니 유광무 칠 년 세차 계묘 시월 또는 유융희 사 년 세차 뭐 경술 이렇게 썼죠. 그래서 우리의 대부분 향교에서도 유세차를 바로 하지 못하고 있고요. 성균관에서조차도 근래에 들어 유연호기년 세차 간지 기월 간지싹 기일 간지로 바로잡았으나 완전하지는 못하죠. 또 공묘나 맹묘, 축문 중에 공묘작헌예 축문에 보면 시작되는 것이 있는데요. 유공부자 탄강 이천오백오십일 년 세차 경진 모월 간지싹, 유자 뒤에 이렇게 한자 띄어서 쓰죠. 그러나 성균관에서도 유자를 완전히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위에 따로 유자 한자만 특별히 띄어서 대접을 했는데 유자는 단순한 발어사이니 유자를 특별히 강조하지 말고 그냥 유공부자 탄강 이천오백오십일 년 세차 경진 모월 간지싹 모일 이렇게 해야 한답니다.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경술국치 한일합방이죠. 이날 이후로는 유융희 사 년 세차 경술 시월 이와 같이 괄호 안의 융희 사 년이란 말을 사용할 수 없었으니 그냥 유세차 경술 시월 간지싹 모일 간지싹이라 쓰고요. 읽기는 유세차하고 길게 빼어 읽었음을 볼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몰랐던 사실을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 혹시 밧줄로 꽁꽁 뭐 꽁꽁 묶어라 이런 말 들어보셨죠? 어느 대중가요 가사의 한 소절인데요. 떠나가는 사랑을 어떻게 묶나, 흐르는 세월을 어떻게 묶어두나. 그러나 무엇이든지 묶으려면 밧줄을 찾게 되잖아요. 이 밧줄이 유자라고 합니다. 유. 지게로 등짐을 지지만 제주도에서는 배로 젖었다네요.
물 허벅구덕을 배로 지듯이 여자들은 등짐을 주로 배로 젖었다네요. 배의 서울말이 바이고요. 바를 뚜렷이 하기 위해 한 말이 바로 밧줄이라고 합니다. 처가에 집을 붙여서 처갓집이 되는 것과 같은 어휘 구성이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한자 유는 새 추를 묶어두는 가는 실, 그러니까 실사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를 묶을 수는 없고 흐르는 시간 또한 묶어둘 수는 없잖아요. 얼마나 간절히 묶어두고 싶었으면 밧줄의 한자를 이렇게 바유자를 써서 구성했을까요? 아무튼 세월을 밧줄 묶음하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다음 차자와 같이 유세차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유세차는 연월일로 이어지는 게 맞겠죠. 오늘은 우리가 기제사 축문에 많이 쓰는 유세차의 유래와 의미, 그리고 왜 유를 길게 읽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우리가 축문을 읽을 때도 그 의미를 알고 읽으면 좋겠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